엑셀세라퓨틱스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제 세포 유전자 치료제 배양이 좀 조성하는 어, 그런 배치 전문 기업이에요. 좀 어렵죠. 어 이런 기업이 좀 특이 기업이라 가지고 좀 희소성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처음에 어 얘들이 이제 시작하고 나서부터 이제 차트가 빠지 다시 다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은 이제 분명히 시작 단계에서는 괜찮았지만은 어또 이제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진짜. 와, 엄청나게 많이 내려왔죠. 그리고 지금 이제 7월달 15일, 7월 15일에 상장을 했다 보니까 이제 8월 15일, 9월 15일, 10월 15일이 지나면은 3개월 보호 예수 물량이 풀려요. 그러면은 아마 이 물린 애들도 기간들도 상당히 이게 처음에 공모 많이 했다가 물렸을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든 공모가 위로 올려야겠죠. 그러다 보니까 9천만 화 선까지도 한번더 튀어갈 수 있는 상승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옛날에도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특히 또 얘는 또 제로도 터졌어요. 이얘들이 엑소 좀 자동 분리 정제 장비 <laughs> 어려워요. 이또뭐 새로 나왔다고 하는데 그냥 이 바이오 쪽에서는요. 좀뭐 자동화 분리 정제 장비 이런 게 중요하나 봐요. 그래서, 어, 이 바이오, 얘들이, 이 바이오 섹터는 많은데, 막 약을 개발하는 회사는 아니고, 어, 소재 부품 장비, 우리 흔히 말하는 뭐, 단도체든 차량이든 소부장 기업이 있잖아요. 얘들은 반도체 소부장 기업이에요. 몇개 상장해서 중에 몇개 없어요. 그래서, 어, 좀 적은 재료로도 올라갈 수 있는데, 또 이런 재료가 또 흔치 않게 터지다, 터지진 않아요. 아무튼 이런 신규로 출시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지금 갑자기 슈팅이 나오고 하고 있는데, 이 소식은 여태 터졌죠, 여때 여기 터졌는데, 여기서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또한번 올릴 때, 하락은 하더라도 한 번으로 시원하게 빡빡 올려줍니다. 정말 시원하게 잘 올려주기 때문에 저는, 오, 어, 얘를, 오, 어... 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지금, 손절가 잡기가 상당히 애매하긴 합니다. 어, 애매하긴 한데, 얘는, 손절 잡기보다는, 이제 추가 매수를 좀 지속적으로, 좀 분할 매수 전략을 써야 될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어, 100이라는 돈이 있으면은, 어, 한세번에 나눠서, 어, 지금, 여기서 하락해서 3번, 그리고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나눠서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어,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여기 딱 저점이 깨지면은 어, 다시 한번더 이런 하락 파동이 또 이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나, 어쩔 수 없이 놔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아까도 제가 수급표를 좀 보여드렸는데 기관들은 매수할 생각이 없습니다. 저 상승이 좀 한계라는 얘기예요. 여기만 살짝 뚫어주면은 9천 원까지는 갈수 있는데 만원은좀 힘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그전에 뭔가 또터짐또 모르겠죠 자 그러면 실제 이 창구별 거래를 봤을 때는 개인들만 죽으라 사고 있어요 지금 근데 어, 최근에 좀 기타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고 다른 데는 별뭐볼 그런 뭐 물량이 없죠 그래서 지금 아직도 차트는 좀 어떤 특정 세력이 강제로 올렸다라는 느낌밖에 못 받을 것 같아요 지금은. 뭔가 진짜 호재성으로 좋아서 올린 거라기 보다는 단기적으로 좀 뭔가 작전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희한하게 올렸어요. 그래도 웃긴 게 거래량도 정말 잘 터져요. 어, 개인들의 수급만으로 또 올렸다는 얘기가 또 되거든요. 좀이뇌리 인식이 박혔기 때문에 얘가 아마 새로운 재료가 뜨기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기타 바이오 쪽으로 왔기 때문에 저는 좀 오래들고 가는건 비추, 비추천. 어, 공모 받으신 분들, 도 안타까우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언젠가는 오르게 오를게요. 거 하지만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봐야 된다. 혹은, 어, 여기서, 한 6,700원만 한 700원만 뚫려도 손절하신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쩔 수 없이, 여기 중간 지점 몸통을 뚫어버리면은 다시 한번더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난 잡고, 어, 불안해서 안 하고 한 방에 갈래. 하신 분들은 6 7 0 0원 손절 잡고, 한 9,000원까지 목표가 두시면 될것 같고, 어, 나는 좀, 순절한 거좀 지켜보면서, 불안해서 할 거야. 하신 분들은, 어, 세번 정도 나눠서, 5,500원 뚫리면은, 그때, 순절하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예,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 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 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미리 어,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눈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어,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 싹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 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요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 이 있죠 주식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은 바로 로그인 화면 나올 거예요. 어제 이 로그인 하려면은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콜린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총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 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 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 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은 모닝파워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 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 있죠 흥구 소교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것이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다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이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또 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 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못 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보내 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 줘요. 그냥 업무 하시다가 어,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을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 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